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월 사일 금요일 뉴스데스크 울산입니다. 울주군의 한 폐산 처리업체에서 다량의 노란 연기가 뿜어져 나와 놀란 주민들의 신고가 잇따랐습니다. 소방당국과 환경부가 해당 물질의 유해성 여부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정인곤 기자입니다.
샛노란 연기가 하늘을 가득 뒤덮었습니다. 폐산을 처리하는 공장 굴뚝에서 뿜어져 나온 겁니다. 철강 제품의 녹을 제거하는 데 사용한 염산 등 폐산을 중화 처리하는 시설입니다. 공장에서 뿜어져 나온 연기로 주변은 뿌옇게 변했고 인근에서는 매캐한 냄새가 진동을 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인명사고는 없었지만 울산 소방본부에는 노란 연기에 놀란 주민 신고가 빗발쳤습니다.
그래 황색 올라올 때 저건 불은 아니다. 분명히 가스 누출 사고다 이렇게 느꼈어요 제가. 그러고 조금 있으니까 노란 가스가 또 올라오더라고. 그러더만 쫙 우리 퍼지더만은 덕신 쪽으로 쫙 뭉쳐 흘러가더라고.
저장소에는 폐산 십삼 톤이 보관돼 있었는데 중화 처리하는 과정에서 이상 반응을 일으킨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연기는 주요 대기오염 물질인 질소산화물인 것으로 추정됩니다. 사고 지역을 중심으로 반경 오백 미터 지점을 넘어서는 연기가 검출되지 않아 다행히 크게 확산되지는 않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어, 폐산을 여기 지하 탱크에 이렇게 옮기는 작업 중에 지금 연기가 다량 발생하고 있다고 한 상황이었고요. 십육 시 공육 분 현재에 중화 작업은 완료된 상황이고.
소방당국과 환경부는 이 물질의 유해성을 정밀 조사하고 있습니다. 또 업체를 대상으로 안전관리 수칙을 제대로 지켰는지 여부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정인곤입니다.